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페인 챔피언스리그 빅매치 아틀레티코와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경기에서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중요한 순간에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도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과연 어떤 팀이 우위를 점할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최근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일 마이너스 이로 패배하며 팀 분위기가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여전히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홈에서의 경기력이 강력한 팀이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그 장점을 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틀레티코 주요 포인트. 홈 경기 무패 기록 유지. 그리즈만 and 알바레즈의 빠른 공격 전개. 수비진의 조직적인 플레이. 아틀레티코는 빠른 역습과 수비 안정성을 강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며 기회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자 코케. 레알 마드리드는 최근 원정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라요 바예카노와의 경기에서도 공격력에 비해 경기력이 만족스럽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비니시우스, 음바페, 벨링햄 같은 핵심 선수들이 존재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한 개인 능력을 가진 공격진, 챔피언스리그에서의 경험과 경기 운영 능력, 수비진의 불안 요소 존재. 레알 마드리드는 공격력은 강하지만 원정 경기에서 불안한 수비 조직력이 문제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장자 다니 세바요스, 카르바할, 밀리탕. 이번 경기는 아틀레티코의 강한 홈 경기력과 레알 마드리드의 강한 개인 능력 간의 맞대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틀레티코는 수비를 단단히 하면서 역습을 노릴 것이고 레알 마드리드는 점유율을 높이면서 상대 수비를 흔드는 패턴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팽팽한 경기가 예상되며 레알 마드리드의 원정 경기력 문제를 고려하면 무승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 일 마이너스 일 무승부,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레알 마드리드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아틀레티코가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레알 마드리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입니다. 양팀 모두 실점을 최소화하며 신중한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득점 경기 흐름이 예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틀레티코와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을 분석해봤습니다. 홈에서 강한 아틀레티코와 개인 능력이 뛰어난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스포츠 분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